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에는 다음과 같이 적되어 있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나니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름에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저는 오늘 나눔이 주는 부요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나왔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나눔이 주는 부요라는 제목으로 단에 섰습니다. 이 말씀을 전할 때 저희들 정말 세상에 썩어질 모든 것을 위해서 아끼고 정말 나, 내 것이라 챙기지 말고 항상 살아있는 그동안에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가지고 이웃과 나눌 줄 아는 저희들 마음의 부요, 주님께서 주신 우리들의 부요를, 우리들에게 주신 그 부요를 배울 수 있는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게 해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저는 오늘 이 말씀을 그 전하겠다고 생각하면서 정말 갑자기 앉아서 많은 것을 생각했습니다. 이 세상에 정말 많은 것을 소유했다 할지라도 죽어갈 때는 아무것도 못 가지고 가잖아요. 그러니까 살아있는 동안에 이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을 느끼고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마음의 어, 부요를 느끼면서 그 모든 것으로 서로가 나눌 줄 아는 이런 그 나눔에서의 기쁨을 얻을 줄 아는 저희들이 되어야 되는데, 주님께서는 정말 어, 우리들에게 평생 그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하면서 서로가 나누면서 살라고 이렇게 우리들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세상 헛것에 욕심을 부리면서 가지고 또 가지기를 원하고 또 쌓아놓고 또 쌓아놓기를 원하면서 가진 자가 더 가지기를 애쓰고 아흔아홉 개 가진 사람이 한 개 가진 사람이 것을 빼들어서 제 것으로 채우려 하다가 정말 응? 이것은 나쁘다 저것은 나쁘다 하면서 말 듣는 일들이 세상에 너무나도 허다하게 많습니다. 우리는 정말 내가 가진 것이 비록 많지 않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만족하고 또 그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것으로 나눈다면 정말 그 내 마음의 부요를 느끼고 그것으로 나눌 줄 아는 사람이라면 바로 주님의 마음을 배우고 주님의 부요를 받은 것입니다. 그 주님의 그 성품을 따를 때만이 그 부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주님의 부요는 모든 환경에서 자족할 수, 자족할 수 있게 합니다. 우리 그 바울 사도를 보세요. 어떤 환경에서든지 영향을 받지 않고 자족하는 법을 그 배워나갔습니다. 어, 또한 사마리아 여인 역시도 그렇습니다. 여섯 명이라는 그 많은 남편을 가지고 있, 어, 저, 함께 있었지만 그들에게 만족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어, 주님을 만나서 참 만족을 느꼈고 주님이 참 사랑을 느꼈고 참 부요를 느끼면서 정말 우물가에 물길을 나왔다가 거기다 물동이를 버리고 나가서 주님을 전하는 음, 그 여인을 봤을 때 우리는 마음의 부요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록펠러는 바로 근육이 다 굳어가는 이런 병을 만나서 정말 더는 일어설 수 없는 이런 환경에서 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세상 부요가 필요 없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때부터 기부하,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기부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세계적으로 제일 정말 기부를 많이 한 기부왕이 되게 된 것입니다. 주님의 부요는 그 능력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아멘.
바울은 주님이 주시는 참 능력을 통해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이 주님을 믿으면 모든 것을 자신의 뜻대로 다 될 수 있고 어, 있다는 것이고, 주님이 내 속에 역사하실 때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주,
바울이 아시아로 선교를 떠날 때 에, 주님께서 그를 막으시고 어, 마게도냐로 갈, 어, 가라고 하셨습니다.
주,
마게도냐의 환경은 아주 나쁘고 정말 어떻게 하나 여건이 좋지 않았지만 바울은 오로지 주님께서 가라고 명하셨기에 그 내가 서 있는 그곳이 내 사역지라는 것을 알았기에 그는 거침없이 마게도냐로 가서 어, 정말 선교 사명을 선교, 선교적으로 수행하셨습니다. 기드온의, 기드온의 삼백 용사들 역시도 같습니다. 메뚜기처럼, 어, 메뚜기처럼 많은 미디안 군대를 기드온 삼백 용사가 기도로서 물리친 이 모든 것들을 봤을 때 정말 우리는 예수 안에 살 때 영광으로 빛나고 우리 모두가 빛나고 예수와 함께 있을 때 정말 안 되는 것이 없이 다 실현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렇게 주님을 믿고 주님의 부요를 배우는 사람들에게는 마음의 부요가 저절로 생겨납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가진 것 위에 더 가지고 싶고 어? 정말 욕심이 등이 터져서 정말 끝간데 없이 이렇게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 모든 것을 볼 때 그 사람들은 나눌 줄도 몰라요. 오로지 자기밖에 몰라요. 자기 주머니에 걷어있고 자기만, 자기 것만 음, 채우면 끝입니다.
한 가지 예를 제가 들어볼게요. 돼지와 소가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근데 돼지가 가면서 막 투덜거리고 의견을 부립니다. 어째 나는 사람들에게 어? 정말 그 햄도 주고 베이컨도 주고 나중에는 사람들이 나를 삶아서 어? 족발까지 해먹는데도 사람들은 나를 나쁘다고 할까 하니까 소가 하는 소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한 가지 이유가 있지. 너는 살아생전에 사람들을 위해서 사람들에게 덕만 음, 받을 것만 받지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게 하나도 없잖아. 나는 그래도 사람들을 위해서 힘, 사람들이 할 수 있는 힘든 일을 내가 해주고 또 그들에게 우유도 제공해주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는 것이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가지고 있는 것을 살아생전에 나눠야지 죽은 다음에 뭐 살을 주든가 뭐 뼈를 주든가 암만 줘봐 했을 데가 없는 것입니다. 돼지 말처럼 죽어 자기는 이렇게 해서 죽어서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하는데도 왜 사람들이 나를 미워하는가 하는 것처럼 우리는 죽어서 하는 것보다 살아생전에 하는 것이 더 큰 것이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예를 들게요. 하루 한낮 한시에 어떤 두 사람이 죽었습니다. 부자와 못 사는 그 동네에 가난한 사람이 죽어서 한낮 한시에 천사 앞에 갔는데 너희 집이라고 데려다 주는 것이 데려다 줬는데 동시에 부자와 못 사는 사람이 같이 천사 앞에 나타났습니다. 우리가 살 집이 아니라고. 왜 너희가 살 집이 아니냐 하니까 부자는 나는 평소에 이렇게 살지를 않았는데 여기 와보니까 초가집밖에 내게 차려진 것이 없습니다. 합니다. 그런데 못 사는 사람은 나는 평소에 이렇게 어렵게 사는데 여기 와보니까 너무나도 대골 같은 음, 집이 나를 기다리고 있어서 음, 차마 그 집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천사가 하는 소리가 너희가 살아서 세상에 살 때 서로가 이웃을 위해서 나누고 어, 한 것 모든 것이 하늘에 쌓였기 때문에 못 살고 어렵게 살았지만 마음이 풍요로운 그 사람은 나눔으로 인해서 하늘에 쌓아둔 보화가 많았고 잘 산 사람은 마음이 강팍하다 보니까 하나도 하늘에다 쌓아둔 것이 없으니까 차려진 것이 초가집 하나밖에 없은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정말 사, 세상을 살아가는 날 동안에 내가 가진 것을 위해서 아득바득 더 모으겠다고 애쓰지 말고 가진 것에 만족하고 가진 것으로 나눔을 알고 나누면서 이렇게 사는 우리들이 다 돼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부요요 믿는 사람들이 가져야 할 성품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배우는 우리들 모두는 나눌 줄을 아는 사람. 그래서 우리 말라기 삼 장 십 절에도 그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응? 십일조를 십일조를 내라 하지 않습니까?
아멘.
이 천국에는 하늘에는 하늘 창고에는 동록이 끼지 않으니까 하늘 창고에다 여놓으라는 겁니다. 뭐 하나님께서 무슨 돈이 없어서 재부가 없어서 십일조를 내라 뭐 내라 하겠습니까? 그것이 아니잖아요. 바로 우리가 사는 날 동안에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모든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하나님 것이지만 하나님 앞에 돌려드릴 줄도 아는 저희들이 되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사람들은 보면 뭐 십일조도 필요 없다, 뭐 또 어쩌다 하고, 어, 목사도 필요 없다, 목사 입을 통해서 전해지는 하나님은 무슨 쓸데있냐 막 이렇게까지 나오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는 목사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 목회자를 통해서 어, 서로가 이렇게 하나님과의 대화가 진행되고 하나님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목회자들을 어, 하나님께서 일꾼으로 써먹, 써먹는 것은 분명한 일인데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막 왕왕 왜곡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살아나, 살아있는 동안에 내 것이라 만족하고 어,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을 정말 앞으로 죽어가면 썩어질 그 모든 것을 위해서 피눈물을 흘리지 말고 정말 나눌 수 있는 조건 하에서는 나누고 서로가 위하면서 사는 우리들 모두가 되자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이상입니다.
네.